오늘 말씀을 보면 그래요. 오늘 1절 2절 말씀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적인 예배를 하면서 일상의 그 삶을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무엇이 하나님께서 정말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은 분별하라, 영적 예배를 드리라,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오늘 우리가 보면은 특별히 성경을 읽어볼 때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뭐라고요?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군가에게 어떤 말을 할 때 계속해서 무언가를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게 정말로 그 사람에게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그것이 정말 내가 생각할 땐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3절 말씀에 생각하라라는 말입니다. 우리 오늘 본 말씀을 보면 3절에 생각하라는 말이, 생각이라는 단어가 세 번밖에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성경 원어 성경을 보면 성경에는 원어에는 네 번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너희가 생각하라 생각하라, 너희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왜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할까요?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우리가 한 몸이, 우리가 이루고 있는 이 한 몸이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이 눈이 있고 코가 있고 팔다리가 있고 몸뚱아리가 있는 것처럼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도 그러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 되시지만 또 우리가 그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 몸의 각 지체를 이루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말씀이, 오늘 4절 5절 말씀이 그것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 앞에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뭔가를 강조하고 있는데 생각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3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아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마땅히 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내가 너희 각 사람에게 말을 하는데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 앞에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내가 지금 분명하게 말을 하겠는데, 이 말이 어떤 의미겠어요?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은혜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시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읽기에 따라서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 약간은 권위적으로 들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그 권위를 가지고 너희들에게 내가 지금 말을 하겠는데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그 이상의 생각이란 건 어떤 그 이상의 생각, 어떤 교만한 마음이냐면 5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각 지체라는 것은 각 지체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눈은 보는 역할을 하고 귀는 듣는 역할을 하고, 오늘 동일한 이 말씀이 고린도전서 12장의 말씀을 보면 거기에도 잘 나와 있는데, 눈은 보는 역할을 하고 귀는 듣는 역할을 하고 팔은 팔대로 역할을 하고 다리는 걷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눈이 듣고자 한다거나 발이 보고자 한다거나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이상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각 지체의 역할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기에게 맡겨진 그 기능을 하지 아니하고 다른 뭔가 다른 기능의 역할을, 다른 기능을 하고자 하는 것이 자기가 마땅히 생각해야 될 그 이상의 생각을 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이 있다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나에게 어떤 믿음의 책임이 없다는 이야기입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들을 보시면서 여기에 나오는 이 분량이라는 단어는 70인역 그 헬라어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에 측량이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 이 분량이라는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각 성의 길이를 측량하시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측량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믿음의 크기를, 믿음의 그 깊이를 하나님께서 측량하신다라는 거예요.
다르게 말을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믿음을 담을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의 크기를 보시고 그것을 측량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마땅한 믿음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믿고자 한다고 그 믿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깁니까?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듭나는 믿음이 있는 것인데, 그런데 이 믿음도 상대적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큰 믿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적은 믿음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믿음이 분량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라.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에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냥 여기 머물러도 있어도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그릇을 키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내가 은혜를 부어주겠는데 네 입을 넓게 벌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믿음의 그릇이 있는데 그 믿음의 그릇을 크게 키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그릇에 마땅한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겠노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신앙생활을 할 때 예전에 이제 교회에서 흔히 얘기하기를 목사의 믿음이 있고 장로의 믿음이 있고 안수집사의 믿음이 있고 권사의 믿음이 있고 평신도의 믿음이 있다라고 말을 해서 그 예전에 이제 이것 가지고 한참 교회에서 비판이 일어난 적이 있어요. 아니, 각 사람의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인데 어떻게 목사의 믿음이 따로 있고 장로의 믿음이 따로 있고 어떻게 안수집사의 믿음이 있고 평신도의 믿음이 따로 있느냐를 가지고 한참 이것 가지고 말이 많았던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뭐 목사님이라고 하더라도 꼭 믿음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보면 어떤 목사님들 보면 정말 이상한 분들도 계시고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믿음이 뜨거운 사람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어떻게 이것을 단편적으로 목사의 믿음, 장로의 믿음, 집사의 믿음, 권사의 믿음, 평신도의 믿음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걸 나눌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렇지만 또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읽어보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보면 6절 말씀, 7절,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아니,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셨다면 하나님, 저는 뭘 해야 됩니까? 섬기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뭘 해야 됩니까? 섬기는 일을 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것 같습니다. 무엇을 해야 됩니까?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하십시오. 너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이 말을 굳이 왜 하고 있는 거예요? 각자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다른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긍휼을 베푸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가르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6절 말씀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각각 그 사람의 믿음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그 은혜대로 각각 주신 은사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예언의 은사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그 예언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분수대로. 예언의 은사를 받았는데 마치 자기가 사도가 된 것처럼 사람들 앞에 서서 가르치려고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이해되세요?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 가르치는 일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지 사도처럼 굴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가운데 섬기는 은사를 받았어요. 그러면 섬기는 은사를 받은 대로 그 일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 것이지 내가 뭔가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처럼 내가 목사 일을 해서는 하려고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에 이렇게 수많은 분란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각자가 마땅히 생각해야 될 그 이상을 생각하면서 자기가 지켜야 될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기 때문 아닙니까? 나는 교회 집사로 부름을 받아서 교회 집사의 직분을 받고 세워졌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집사의 직분을 열심히 감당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맨날 저기 여기저기 다니면서 마치 자기가 장로가 된 것처럼 사람들을 선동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깨어지고 부서지는 거예요. 자기는 그냥 교회 가운데 평신도로서 맡겨진 일이 있으면 그냥 그 사역을 열심히 잘 감당하면 하면 되는 것인데 마치 자기가 교회의 중심인 것처럼, 마치 자기가 교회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사람들, 자기 주위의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다른 사람들을 비방을 하고, 그래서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것이 마치 잘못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분란이 생기고 갈라지고 사람들이 많은 상처를 받고 떠나가게 되는 일들이 오늘날 지금 이 시간에도 너무나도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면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많은 분란이 있는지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적용하고 이 말씀의 잣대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는 일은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기 위해서 하는 일이지 누군가를 비방하기 위해서 하는 일은 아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주신 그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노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로마서 말씀 가운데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마땅히 생각해야 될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이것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에 수많은 분란들이 있고 한국 교회가 수많은 분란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갔다는 사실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지체가 되고 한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었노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지체에게 합당한 은혜대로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셨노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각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은사를 부어주셨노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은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 말씀 가운데는 몇 가지만 말씀하고 있지만 고린도전서에는 더 많은 은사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또 에베소서를 보면 또 더 적은 은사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도 이 은사에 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은사가 전부는 아니고 그냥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사를 부어주신다는 것에 관해서 말씀하면서 각자 받은 그 은사를 받은 대로 그 은사를 가지고 열심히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기 위해 살아가라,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는 데는 두 가지의 정체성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각 사람, 각 개인의 정체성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는 교회의 정체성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정체성은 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라는 거예요. 팔이 되었던, 눈이 되었던, 다리가 되었던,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각 지체는 다른 지체를 섬기는 일도 하고 몸 전체를 섬기는 일도 합니다. 손가락이 아프면 그 손가락만 아픈 것이 아니라 내 몸 전체가 아프고, 그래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므로 각 지체는 각 지체를 섬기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다른 지체를 섬기는 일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지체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교회 정체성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의 정체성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 지체들에게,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주신 데는 그 은사를 주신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이요? 서로를 섬기고 무엇보다 교회를 섬기라고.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에 지금까지는 그 앞까지 쭉 우리는 어떠한 존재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셨나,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인가, 신학적이고 교리적인 이야기를 쭉 했어요. 그런데 그 신학적이고 교리적인 말씀이 그냥 우리의 삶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방식은 그 신학적인 데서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실천적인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다고요? 교회 생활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우리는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관해서 생각할 때 두 가지의 정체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첫째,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교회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교회는 그럼 무엇인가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어떤 목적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은 뭔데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와 선교의 일을 하고 섬기고 교제를 나누는 일. 이것이 교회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혹시나 생각할 때, 나는 생각할 때 우리 교회의 목적은 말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방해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내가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왜 세우셨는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는 그 사실과 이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라는 것, 그것을 알고 그 목적대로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교회의 목적대로 우리가 그 일을 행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그렇게 세워나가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 우리 교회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과연 무엇을 가지고 이 교회를 세우고 있을까? 이 교회 가운데 헌신하고 있을까? 여러분, 내가 헌신하자 헌신하자 그러고 헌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대로 내가 내 삶을 예배로 드려야지, 그렇다면 교회 생활은 어떻게 할 것인가? 교회의 삶이, 교회에서의 이 생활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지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 앞에 적어도 뭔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사가 뭘까? 그것을 첫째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 은사를 가지고 너희가 생각하라는 건 아니에요. 내가 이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나갈 것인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이 헌신이라는 거예요. 내가 뭔가 가진 돈도 없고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데 가지고 있는 돈을 몽땅 교회에다 바치는 것, 그것이 헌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은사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가지고 내가 무엇으로 교회를 섬길 것인가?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내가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가지고 교회를 섬겨나가는 것, 그것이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은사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헌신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게 어떻게 교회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 나의 모습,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깊이 생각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제가 아는 분이 있어요. 방언 받기를 얼마나 원하셨는지 기도원이란 기도원은, 유명한 기도원은 다 찾아다니셨어요. 방언을 못 받으신 거예요. 얼마나 실망하는 마음으로 돌아오셨는지. 아니, 내가 이렇게 방언 받기를 원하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달라고 내가 안 하던 금식까지 하면서 이렇게 큰 유명한 기도원을 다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왜 나한테는 방언을 안 주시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그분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지식의 은사를 주셨어요. 그분이 평신도임에도, 그분이 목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세워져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얼마나 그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많은 은혜를 받은지 몰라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은사를 주시지 않을 뿐더러, 은사란 건 뭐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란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방언의 은사를 주지 않으셨지? 방언은 무엇이라고요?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지만, 그래서 나아가서는 그래서 전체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을 감당하지만 그게 다른 은사에 비해 보면 아주 미미한 것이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내가 지금 이것밖에 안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믿음을 주셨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만족할 것이 아니고, 성경에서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더 큰 은사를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 주시지 않습니다.
어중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어중간한 믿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가르치는 은사 주시지 않습니다. 믿음의 그릇을 키울 수 있어야만 거기에 합당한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합당한 은사를 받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그 은사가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세상 속에 있던 그 재능이었는데 그 재능을 거룩하게 하셔서 교회 가운데서 은사로 쓰게 하셨든지 아니면 특별하게 주어지는 특별한 은사이든지 간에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그것을 쓰지 않으면 그 은사는 결국은 소멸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은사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은사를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나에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은사, 긍휼히 여기는 은사가 있어서 다른 사람이 병원에 입원해 있다 그러면 찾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한 다리를 주셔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은사를 주셨고, 그래서 건강한 다리로 누군가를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럴 수 있다는 건 얼마나 큰 감사의 일입니까? 우리에게 마르지 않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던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야단맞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하고 배로 남겨서 하나님 앞에 다시 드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무엇인지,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는 곳인지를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